조금 숨 돌리는 곡으로 한 곡 하고요. E 플랫입니다. 반키만 좀 내려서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 한번 갖고, 그리고 여러분들 자리를 뜨지 않게 제가 만들 거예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아시겠죠? 네, 갑니다. 바람에 흔들리고 비에 젖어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보니까요. E 플랫입니다. E 플랫. 지난 날 모두가 꿈이었던가. 사랑은 허물어지고 조용히 돌아온 이 자리에 나 혼자 뿐인데, 눈 감으면 지금도 옆에 있는 너, 그 손을 잡을 길 없어. 눈물을 감추며 떠나리라. 잊어야 하리라. 다 같이 박수 보낼까요? 오늘도 바람에 흔들리는 내 맘, 찬비가 내리면 젖으려고 하는데, 바람아 바람아 불어오지 말아라. 찬비야 찬비야 내리지 말아라. 이제 사라져간 사랑을 이제는 멀어져간 추억을 못 잊나. 바람에 흔들리고 비에 젖어도 내 너를 잊으리라. 잊으리라.
오늘도 바람에 흔들리는 내 마음 찬비가 내리면 젖으려고 하는데 바람아 바람아 불어오지 말아라. 찬비야 찬비야 내리지를 말아라. 이제는 사라져라 사라져라. 아, 이제는 멀어져간 추억을 못 잊는다. 바람에 흔들리고 비에 젖어도 내 너를 잊으리라. 잊으리라. 대단히 고맙습니다. 대단히 대단히 정말 정말 너무너무 고맙고요. 오늘 정말 천혜의 아름다운 절경을 여러분들 갖고 신어산에 라운딩 다 하고 돌아오셨죠? 그래서 그런지 여러분들이 엄청 건강해 보이십니다. 그리고 우리 오늘 또 회장님을 뵀는데요. 너무너무 건강해 보이셔서 좋고 힘있어 보이셔서 좋습니다. 오늘 이 밤이 정말 소중한 인연이었으면 하고요. 이렇게 또 좋은 시간, 좋은 자리에 저를 초청해 주셔서 정말 한 번 더 감사드리고 남은 시간도 여러분들과 잠깐 또 함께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자리를 뜨지 않으면요. 오늘 184만 원짜리입니다. 184만 원짜리 고급 TV 50인치짜리죠. 요거 아무나 가져가는 거 아닙니다. 여러분들 어제 저녁에 꿈을 잘 꿨으면요. 아마 이 TV를 가져가기 쉽습니다. 자리 뜨지 않으실 거죠? 자, 오른손 한번 오른손 들어보세요. 오른손! 아, 좋습니다. 귀에 딱 대보세요. 귀에. 귀에 닿나 보자. 귀에 우리 회장님 손을 바짝 들어보세요. 아, 좋습니다. 그 시기에 힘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자, 왼손으로, 왼손! 자, 귀에 한번 다 같이 들어보세요. 아, 좋아요. 자, 내 귀에 두 팔이 다 닿는 사람 일어서세요. 일어서세요. 아, 정말이요? 정말입니까? 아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상태에서 우리 회장님이 지금 제일 건강하신 것 같아요. 자, 함성 한번 같이 질러주세요.
야, 제가 봤을 때는요, 우리 회장님이 제일 최고인 것 같습니다. 회장님, 오늘 저는 비록 돈은 없지만 오늘 밤을 이 시간을 마치고 우리 회장님이랑 단둘이서 술을 한잔 할 수 있는 권한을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드리도록, 여러분 괜찮으시죠? 저 오늘 약속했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 자, 그러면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상이 왔습니다. 자, 우리 쿠쿠전자 회장님이신데요. 아까 제가 얼굴을 뵈니까 이분도 만만치 않게 튼튼해 보이시더라고요. 구자신 회장님 오시고 우리 또 즐거운 노래 한 곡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나오세요. 회장님 오시겠습니다.